않은데 빨리 해나가.
나랑 커플 잠바네.
화면 중간에 점 생긴 거 아세요?
예, 알아요. 딱 의미도 없지만.
어떡해요?
화면 중간에 점 생겨 있어요. 시프트 빼시면 알아요. 시프트 안 누르시면 떠요.
아,
근데 저는 의미가 없다 생각하는데. 레알.
너무 작은데? <laughs>
원래 처음에 다 그렇죠.
비행기가 안 보인다.
비행기 찾아보겠습니다.
왠지 밑에서 올라올 듯?
내 커플 잠바 어디 갔지?
왠지 느낌이. 밑에서 비행기 올라올 듯? 전혀 안 보이는 거 보니. 아니네.
어디로 가나요?
에헤, 일로 가네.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좀.
강북 가시죠, 강북. <laughs> 강남?
아하.
점점
아니요, 일로 가실래요, 바로? 아, 늦었다.
4km요?
강남 가시죠, 강남. 3, 2, 1, 번지. 강남.
저는 혼자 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애들 꽤 많이 낼 것 같아요, 이거. 와, 진짜 많이 내린다.
아마 컨테이너 갈 거예요, 쟤들.
딱 정확하게 같이 온 애는 안 보이네요. 컨테이너 쪽에
아, 세 스쿼드 내려. 저 학교 갈게요. 전 바로 학교 갑니다.
어느 아파트부터 가지?
저는 학교부터 갑니다, 학교부터.
오케이.
병원인가? 학교인가? 저희 쪽에만 안 내렸네요. 저 다
예, 이쪽으로 오는 애도 안 보이던데.
한 명, 한 명, 한 명, 두 명, 두 명. 저희 쪽에 두 명.
아, 저 멀리 있구나. 야, 빨리 내려. 어이씨.
요 아파트 한 명. 근데 총이 없다. 좆됐다.
어? 왜 이렇게 심하지? 아, 석궁이라도 주워야 되나?
잡는다, 저 새끼. 내가. 잡았다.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우리 편이구나.
빨빨 잡으셨네.
기절? 기절이네요?
네, 기절.
마무리하러 갈까?
어디 있지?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yeah.
옥상에 있어요, 쟤.
옥상이요?
네. 옥상에 있는 거 잡았어요. 1킬.
Nice. 싸시네.
나 옥상 없는 건물 왔는데?
그럼 아니, 참나.
또 가방 없다. 아, 있다. 2레벨. 나이스. 이번 판 파밍 잘 될 듯.
저는 잘 모르겠네요, 아직. UMP 그 쓰실 분?
UMP 저 쓸게요. 혹시 나 총 주우시면 버리셔도 돼.
예, 만약에 있으면 버려, 없으면 다 갖고 있을게요.
컨테이너 쪽에서 총소리 많이 들리네요. 컨테이너 쪽에서 엄청 들리네.
파밍 나쁘지 않아, 일단. 키트이 안 떠주네, 아직. 떠줘.
오토바이 소리. 어?
뭐 소리.
제 아파트.
한번 지원 가볼까?
그냥 뭐.
어? 차 소리 들리는데? 오, 안 돼! 그 뒷문 조심하세요.
네.
뒷문에 둘 들어가요.
네.
일단 제가 시선을 끌어, 오! 오, 이런!
죽으시지 마세요.
죽었어요. 샷건 들고 마무리하러 와요.
네. 아, 기절, 기절이 기절.
어? 마무리 안 하나? 안 해주나?
이제 희망을 가져, 희망을.
아, 이거 일단 저 샷건 든 놈 한 놈 있거든요.
네.
제 있는 쪽에.
제 아파트 쪽에 있어요, 혹시?
그 뒤에 3층 집이요. 오씨. 아, 마무리한다. <laughs> 마무리한다. 여기 둘.
오케이.
제 죽은 아파트가 아니고 3층 집에 둘, 2층 집인가?
아, 죽으셨네.
아, 시선 끌다가 괜히 역으로 끌려서.
그냥, M4가 떴어. M4 써야겠다.
웬 연막.
아, UMP로 버려야 되나, 이걸. 안 버려도 되긴 할 텐데.
아, 거의 다 잡았는데. 샷건으로 두 대 맞았는데 안 죽네요.
3레벨 레벨이네.
좀비님 잡으러 오지 싶은데 왜 안 들어오지?
그러니까 저 봤어요. 쟤들이랑 대전했었는데.
예, 글로 들어가는 걸 제가 괜히 시선 끌었다가 이렇게 됐거든요. 둘인 줄 모르고.
와, 소형기 진짜 많다. 개 쓸데없는 진짜.
아, 나 소총 소염기면 좀 주워주세요.
네, 소총 소형기가 없어요, 근데. <laughs> 카구팔이나 그런 거 다 있는데 소총.
카구팔 그 귀한 거.
근데 소형기 귀한데 이건 필요 없죠. 연발 해놓고.
와, 나 버리고 다 갔어.
다 멀리 가 지금 둘러싸여 계신데. <laughs>
아,
아, 저 원래 여기 있어가지고.
이게 아니고 원래 여기 있었어.
저 원래 여기 있었습니다.
옮길까? 뭐야. 깜짝이야, 씨. 이 새끼들 나 여기 있는 건 아는데. 뭔가 계속 연막 던지고 수류탄 던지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8배율. 아니, 8배율.
여기 안전지대구나.
지금 저렇게 좋게 뜨고 있네요, 데미. 내 사랑 뭐. 아, 내 스나가 아니라 힘든데, 이거. 8배율 의미가 없다. 4배율 따야 되는데.
저도 묘하게 4배율이 더 좋더라고요.
그죠? 아, 저 스나면 8배율 쓰는데, 진짜 스나가 없어가지고 4배율 써야 되는데. 하...
가야 되나? 발소리.
지금 UMP고 제가
편 아닐 거예요.
잠깐 조용해주세요.
소음기 다 먹어놨거든요?
조용해주세요.
UMP가 누구 필요하셨지?
잠깐 조용해주세요.
UMP가 누구 필요하다고요?
잠깐 조용해주세요.
버리세요. 선생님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어? 어?
나중에 AKM 하나 먹어주세요. 저 AKM 쓸 거니.
어? 오. 네, 아, 기절이네?
잡았어요?
둘.
하나 더 있네요.
I love it.
넷.
오! 3kill 하셨네. 한 대도 안 맞고.
와. 우지, 씨, 우지. 쓰레기 새끼.
애들도, 예, 진 이유가 있을 거예요, 나름. 하나의 사건이었던 것 같은데.
와, 위험했다. 게이득.
와, 카고팔 소음기인데, 이거. 아, 씨. 아, 짜증나.
그 소음기 SKS에도 달리지 않나요?
그래서 달리는데 저 SKS가 없어요, 지금.
네, 뭐 일단 예.
필요한데.
AWP도 없고.
그죠, 제가 있는 게 없어가지고.
스카 들고 있는데, 얘? 왜 스카 안 쓰고?
짝사랑 뭐. 총알이 더럽게 많긴 하네, 진짜.
아, 잘들 살아나가시네. 나 빼고.
<laughs>
아, 세 명 다 다른 데 있으니까 관전하기가 힘드네, 이거.
저는 지금 파밍 거의 끝났거든요, 이제 아예.
전 끝났어요.
아, 가방 또 2야. 개머리판 나이스. 와, M4 풀템이다. 나이스, M4 풀템.
와, 씨.
아, 배열만 있으면 되는데.
와, 진짜 힘들었다. 와.
다들 파밍하실 때.
와.
<laughs>
와. 에, 진짜, 소리 하나 안 내고 숨 죽여 있었다, 진짜. 와.
힘드셨겠네.
여기 파밍 안 된 듯? 어, 나이스.
요 건물 안 되지 않았을까요?
먹던 3개, 4개 있네. 학교 올 때 되는데, 애들 학교 올. 아, 7mm 버려야겠다, 그냥. 7mm 버리자.
컨테이너 애들 있을 테고.
또 많이 없네, 아직. 사랑
아, 마요 옆에 있네. 아, 다행이다.
선글라스. 아, 선글라스 그렇지.
이별을 더럽게 많네, 씨.
아, X12K 버려. 필요 없어.
안전지대 아니네요, 이제. 옮겨야 될 듯. 아이고, 잘못했다.
저 파밍 끝났거든요. 학교 나쁘지 않았는데, 이번에. 학교 나쁘지. 갑니다, 이제. UMP고 누가 쓰신다고요? 그 전에?
아니, 아니, 안 쓸게요.
안 써요?
예.
아, 그래, 뜬 게 없어가지고. UMP고 풀템인데요, 소음기까지. 안 써요?
소음기요?
네, 소음기요.
소음기요? 아, 네, 저 주세요, 그러면.
<laughs> 누구시죠? 좀비님, 마이님, 누구?
저, 좀비요.
오케이, 오케이.
버리고.
이거 UMP9랑 M4 풀템이거든요.
네.
아, 풀 잘 떴어. 네, AK만 떠. 아, 씨, 스카 써야 되나? 공기 하나 있고. 지금 저예요.
네. 1층 내려갈게요. 됐어요.
UMP9랑 9mm.
감사합니다. 나이스 소음기.
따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거 드릴게요. 그거 퀵드로우 탄창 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저 다 있어요, 이미.
아, 다 있어요?
네, 대용량 퀵드로우예요. 말했잖아요, 풀템이라고.
말 그대로 풀테입니다. 아, 근데 총이 하나라 가지고 제가.
가시죠. 어디로 가야 되나?
아, 갑시다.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 좀 많이 차 타시는 분이. 저희는 버기 타죠, 앞에 있는 거.
요 앞에, 예, 버기 있어요.
네, 저희는 버기 타요.
<clears throat>
마요 버기 타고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
어디가 좌표 찍어주세요.
어허. 만만치 않네. 여기 집 갈까요?
거기?
넵.
갑니다. 갑시다. 와! 아, 역시 버기 재밌. 나 어디가?
거기에 실제로 저렇게, 우와!
오, 와우, 여기, 대박 묘기.
우와! <laughs> 결말이 별로 안 좋긴 하지만.
아, 네. 갑시다, 그냥. 아이, 진짜.
<laughs>
아! 저거, 아, 그냥 가야겠다. 수산 있어요?
연막탄이시네. 어?
에헤이. 저거 완전 안에다 넣어야 돼요. 수산은.
아씨, 가시죠, 그냥.
소리.
자, 타세요.
한 명 태워, 한 명 태우세요.
마요님 거 타세요. 제가 걸어갈게요.
우리가 갈게요.
제가 걸어갈게요.
정확하게 저 킴 많아요.
<laughs> 너무 양보를 하시네.
마요 가자.
저는 도핑 가고 갑니다.
마요 가자.
내 사랑 먹어.
마요 가자. 마요 가자.
풀도핑, 풀도핑, 풀도핑.
너무 늦은 것 같아.
됐다, 갑니다. 저 풀도핑.
오,
저 못해요. 버려야 돼요, 이거. 갑시다. 전 풀도핑 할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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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못해요, 님들.
설마, <laughs> 설마.
오이씨. 오이씨.
오늘
거의 한 못해요, 님들.
미치겠다.
별
큰일 났다.
먹이가 많이
Airdrop 올 것 같은데.
없는 듯? 없는 듯?
내 사랑 먹어.
일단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집에 없어요.
논밭이다, 이거. 논밭 싸움, 논밭 싸움.
아, 여긴 없겠네요, 왠지.
없어요, 네.
너 혹시 조심하세요, 모르니까.
원래 인생은 모르는 법이에요.
아, 이거 산에서 끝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이 논밭이거든, 이게.
산 아니면 논이네요, <laughs> 진짜.
아까 시가전이 재밌었는데. 첫 번째 판. <coughs>
제가 오기 전에 3인 돌리신 건가요?
네.
그냥 3인 돌렸었죠.
아,
근데 지금도 거의 3인인데.
3인 돌려서 2등 했죠.
아이고, 아이, <laughs> 제가 있었기 때문에 좀비님이 3kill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마도.
<laughs> 맞아요. 인정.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니라고 하진 않으시는데.
아, 인정, 인정. 진짜 인정이.
스카 떴다, 게이드. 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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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스카 떴어.
2렙 배낭.
2렙? 아, 나 2렙이구나.
아, 마요는 3렙이고.
저도 2렙인데. 가방이 없어가지고.
마요가 저반부터 파밍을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파밍은 진짜 최고.
묵묵히 파밍만 하시는데. I love you so much. 대형견 습도로 나이스.
30초. 저 차 빼놓을게요. 아, 지금 근데 차가 없으시잖아요. 차 구해야 되는데. 자, 차 구해 올게요. 기다려.
소음기 버려야겠다, 이거.
뭐야?
챙겨놓자.
차고에 온다고 하고 타고 안 오시는 거 아니죠?
먼저 뛰어가고 계세요, 일단.
I love you so much.
없는 듯. 차가 없다. 큰일 났다.
찾기 힘들죠?
어?
저희 일직선 달려들어, 일직선으로.
큰일 났다. 차가 없다.
달려.
이거 상당히 많아.
차가 없어. 이 망했다. 큰일 났네.
저 킴 많으니까 마이님 태우고 가세요.
총소리.
소리.
차. 아무도 안 타.
차량 기피 현상.
아. 마이님 빨리 타요, 마이님.
타.
전 킷이 많아가지고. 별로 의미가 없어.
저 airdrop 두 개인가?
어디요?
저 길가라서 좀 위험한 듯.
하나는 비행기네.
아, 하나는 아니구나.
I love you so much.
여신은 데려다 줄까? 데려갈까?
일단,
아이씨.
어?
마요.
싸워요, 가서. 제가 그냥 알아서 하니까.
어디지? 어디지? 아, 파밍하러 오겠다. 와라.
못 보지 않았을까요?
와라.
머리끝이 보였을 건데.
최대한 조심하시고. 저기요.
하씨. 하필 저 언덕이 같이 있네.
제가 갑니다.
뭐지, 이거 성강인가?
다 던지고 계시.
없는 듯? 뭐야, 어디 갔어? 와, 뺐네.
오,
아. 개새끼. <laughs> 아. <clears throat> 거기 있어요.
네, 봤어요.
아까 그 이총 소리인데? 아, 얘 쏘고 있다. 다른 애랑 싸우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야, 잘한다, 쟤. 다 죽인 듯? 혼자? 혼자 셋 죽인 듯?
이럴 땐 무시하고 가는 게 최고예요.
예, 무시하고 가자.
제가 쫓기고 있어가지고.
여기도 시체.
이건 논바 싸움이 뻔해가지고 먼저 가는 게 승리입니다.
총, 총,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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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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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다, 뒤다, 뒤다. 와, 프라이팬, 아, 씨.
아이고.
오.
와, 뒤에 있었네. 바로 뒤에.
깝. 제가 잘못 내렸어요.
저 먼저 하시죠.